トムラ、レッツストーリー。
나루토 아빠가 그거냐. 야, 무슨, 야, 나루토를 왜 거기서 나와? 나루토가 사대가 왜 나와? 거인 여자 나온 거인 여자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안 나와요, 내가 알기로는.
奴 は今 どこにいる？死柄木。
ふざけるな。うせろ。消えろ。お前が嫌いだ。
古豪グラントリノ、エンデバーをはじめ手だれのヒーローたち、そして塚内君と警察のみんな。少ない情報と時間の中、みんなの協力でついに ヴィラン連合を追い詰めた。
야, 애니에서 이 장면 볼 때 진짜 멋있었는데.
だが死柄木が激高した瞬間、突 如謎の黒い液体が現れた。
지금으로부터 두 달 전 애니 보던 그때가 기억나네요. 진짜 감동했었는데.
黒い液体はヴィラン連合や爆豪少年を飲み込み、どこかへ連れ去ってしまった。さらに黒い液体から大量のノームが現れ、我々の前に立ちはだかった。まさか、まさかこれは。爆豪少年、なあ、乗れ、私も連れて行け。
야, 크, 멋있는 거 봐. 역시. 우와, 이 자식 봐. 카운터에 카운터네.
来ないのかな。
야, 짜샤, 어디서 지금?
覚悟はいいか。ねじ伏せよ。しまったな、私が行くぞ。
짜샤, 너 별거 아닌 자식이. 이게 올마이티야, 이 자식아. 아, 이거, 이거, 어, 아우, 당했다. 자, 마무리 지읍시다.
これがプロの本気。
야, 올마이트가 제일 좋다, 씨, 해본 캐릭터 중에.
プリス。
올라이트 말고 올마이트야. 우와, 멋있는 거 봐.
やりすぎたかな。
올마이트, 올라이트 아니야.
平和 の象徴は死ねんのだよ。
야, 오늘 발매된 따끈따끈한 신작입니다. 야, 일봉이 아니라 이 게임이 일본에서 원작이 일본이니까 그렇죠.
Amazing!
일봉인 게 아니라 이게 원작이 일본에서 이런 벌어진 일이에요.
オクラホマスマッシュ。年乗り、こいつは。ワープなど持っていなかったはず。対応も早すぎる。まさかこの流れ。
마사카!
エンデバー、大丈夫か。どこを見たらそんな疑問が出る。さすがのトップも老眼が始まったか。行くならとっとと行くがいい。ああ、任せるね。
야, 그 큰일 났네요. 스토리 벌써 다 박았는데. 아, 음, 여덟 시간이네, 누가. 데, 루리웹 댓글 잘못 봤나, 내가? 여덟 시간으로 본 것 같은데 아닌 것 같다.
ヴィラン連合よ。
아니네. 벌 사십이 퍼센트? 이까지 진행했는데 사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 왜 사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지? 한 팔십 퍼센트 된 것 같은데, 느낌은?
レットーリー。
여덟 시간 되나?
飯田君を含めた僕たちごにんは、発信機が示したという神奈川県横浜市上野区に向かった。
음, 악장편 따로 있나?
たどり着いた廃工場で僕たちが目にしたのは、保管されているノームの姿だった。でも、この場所を突き止めて向かっていたのは僕たちだけではなかったんだ。プロヒーローたちも廃工場へ到着していたんだ。だけど、その時、あいつが現れて。
せっかく戸村が自身 で考え自分で導き始めたんだ。
빵진리님 쿠키 오십 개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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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できれば邪魔は よしてほしかっ たな。
심해형 솔직히 얘기해줘 게임 생각보다 훨씬 별로지.
아이고, 빵진님, 빵진 선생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니요, 게임 재밌는데요.
何が起きたのか。
아, 빵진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あの男の気迫は僕に死を錯覚させた。
게임 재밌어요. 생각보다 잘 만들었어. 일본에서 왜 평이 좋은지 알 것 같아요.
それが
해보니까.
オール・フォー・ワン。
올포 원번 나왔다. 아, to be continue야. 야, 거짓말이 아니라 괜찮다니까요, 진짜. 얘 직접 해봐요. 직접 사서 해보면 알 거야, 내 말이.
ようやく会えた。レッツストーリー。
야, 전투를 왜 스킵해? 전투가 완전 재밌는데. 나중에 멀티 뛰면 사람들 와 씨, 이거 씨, 진짜 최근에 나온 격겜 중에 짱이다, 최고다, 넘버원이다 이 말 나와.
恐怖で体の動かない僕たち。その時、目前にカッちゃんとヴィラン連合たちが現れた。ワープしてきたのか。
야, 요, 요, 여기가 아니에요.
それよりも、
그거면 서로의 취향이 다른 거예요.
何 かカッちゃんを 救う方 法はないのかと探していた。
취향이. 만약 직접 사봐서 했는데 별로다 그러면 서로 취향이 다른 거예요.
その時、あの人が。
어쩔 수 없지, 취향이 다르면.
うん。やはり、
본인 취향이 안 맞는 거니까 나를 욕하면 안 돼.
また僕を殺すか、オールマイト。
사람마다 취향은 다른 거잖아요.
すべて返してもらうぞ、オール・フォー・ワン。
야, 이건 또 힘주고 만들었네.
生産しよう。
ずいぶん遅かったじゃないか。
어우, 야.
バーからここまでごキロ余り。僕がノームを送り、優に さ んじゅうびょうは経過しての到着。
어우, 야, 이 자식 뭐야?
衰えた ね、オールマイト。
어, 뭐야?
イノシシかい。貴様こそ、なんだその工業地帯のようなマスクは。だいぶ無理してるんじゃないか。
やるね。
짜샤! 어디서 도망치려고?
ねじ伏せよ。
ちょうどいい。
아우! 아, 건버서님 좋은 하루죠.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두 시간 됐나? 얼마 안 됐어요, 한지.
来ないのか な。
얄다바오스님 쿠키 한 개 쿠키. 쿠키.
やるね。
아리가또. 가더즈 어제 해봤는데 그렇게 재미없지는 않네요.
아, 열단 양개 감사합니다. 그래요. 사람마다 취향이 다른 거죠. 저는 가더즈가 취향이 아니었거든요.
いいね。
気まぐれさ。
やるじゃないか。
おいでよ。
어, 뭐야 이거?
お披露目だ。
バルカ、常に命がけさ。
자, 마무리 끝났어.
ピンチなどぶち壊す。はあ、それこそがヒーロー。
멋있는 거 봐. 진짜 멋있다.
さらばだ。
플러스 울트라!
やりすぎたかな。
역시 올마이트 간지 작살.
貴様の未来は私が砕く。アメイジング。
New Stories.
ごねんまえと同じ過ちは犯さん。爆豪少年を取り返し、そして貴様は今度こそ刑務所にぶち込む。
올마이트 본명요?
それは、やることが多くて大変 だな、 お互い に。
아, 알고 있었는데 까먹었다. 본명 애니 보시면 애니나 만화책 보시면 나와요. 아니면 나무위키 검색하세요.
オールマイト！
아, 야기 토시노리라고요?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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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저, 저거 맞아.
よ、ようやく会えた。
야, 내가 웃긴 게 왜 특정 조건이 표시가 안 돼요? 야, 특정 조건이 뭐길래 맨날 특정 조건 돼 있냐 이거 보면. 야, 가르쳐줘야 특정 조건이 뭔지 알 거 아니야.
待た せた な。
그게 안 나와.
俺がこの場にいるからオールマイトが戦いづれえ。
아, 큰일 났다. 바쿠고다. 바쿠고.
トーリー！
아, 바쿠고 씨. 싫어 죽겠다 씨. 아, 나 바쿠고 싫은데 어떡해.
オールマイト！
心配しなくてもあの程度じゃ死なないよ。だから、ここは逃げろ、トムラ。その子を連れて。
아, 바쿠고 후진데 캐릭터.
黒霧、みんなを逃がすんだ。
왜 싫어하냐면 썩었어 캐릭터가.
常に考えろ、ト ムラ。
게임 스토리 모드 일 기부터 삼 기까지 축소돼서 진행된 거 아니요?
君は まだまだ成長できるんだ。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게임 스토리 진행이냐면
めんどくせえ。
히어로 영웅 킬러 알죠? 히어로 킬러. 그 기서부터 시작이에요. 그 스토리부터. 그 전까지는 다 그냥 일 분 안에 요약을 해버려.
爆豪少年！
히어로 코로시, 히어로 코로시라 해야 되나? 어차피 걔부터 시작이에요.
させないさ。そのために僕がいる。
아, 진짜 바쿠고 너무 후진 것 같아.
動いてんじゃねえ。譲るか。打ちまくんだ。
아, 양님 조나르죠.
受け取れ。打ちまくんだ。ガラ空きだ。
그렇지! 금방지 자식 어디서 공격을 해! 내 아무리 바쿠고를 못해도 넌, 넌 잡는다 씨. 아우 진짜 씨. 아야 가만히 좀 있어봐.
焦ってんの誘ってん のか。
자, 끝냅시다. 금방지 자식.
しんどけ。
바쿠고가 후져요 보면. 야, 근데 이 게임 지금 평가가 장난 아니게 좋은데?
ストーリー。
아마 이게 다음 에보, <laughs> 에보, 에보 대회하면 이 게임이 아마 좀 참전하지 않을까.
こ、
レッツストーリー。
こんなにピンチなのに僕らは戦うことが許されない。どこか一瞬でいい、かっちゃんを助け出せる道を。
レッツストーリー。
야, 에보에 나올 수 있지 왜. 맞아요. 이게 어 에이에이에프님 말대로 에이비씨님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앱스님 말대로 단점이 그거예요.
オールマイトは 現 時点でかっちゃんを助ける。
원작 자체에서도 기술을 많이 안 써 애들이. 단점은 에보에 포건 있으면 이제 포건보다 평 좋은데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요.
そのために オール・フォー・ワ ンを倒す。いわば勝利 条 件をふたつ満 たさないといけないん だ。
다음 에보 나오면 이 게임 있어.
かっちゃんだ けでも助けられれば、オールマイトは戦いに専念できる。
아마 신청자도 좀 많을 것 같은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一瞬でいい。かっちゃんを助けられる隙があれば、と。みんな、あるんだよ。決して戦闘行為にはならない。
야, 무슨 에보 참치 터져.
僕 らもこの場から去れる。それでもかっちゃんを助け出せる方法が。でも、僕だと多分、僕じゃ成功しない。
유재석 만세님 쿠키 한 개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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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だから霧島君、君が 成功率を上げる鍵だ。
학생들이라 기술이 없는 거임. 그래서 신기술 배우고 있음.
아, 유재석 양개 감사합니다. 맞아요. 아직 스토리가 많이 진행 안 됐어. 어, 뭐야 갑자기.
まず、飯田君 で推進力を、そして、霧島君の効果で壁をぶち抜く。
야, 이건 또 게임 영상으로 만들어놨네?
開けた瞬間、轟君の氷結で道を形成。遥か上空から戦場を横断する。そしたら霧島君だ。かっちゃんと対等な関係を築いてきた。友達の呼びかけなら。来い！は？バカかよ。
이게 우정이다 남자의.
끝이야? 날아가는 거 안 보여줘? 더? 아, 저기서 끊어? 아이씨.
年のレッツストーリー。
얄다바오트님 쿠키 한 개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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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심해님은 빤스런 게임 중 이브리딘 아쿠마 해주시면 될 듯.
아, 열단향개 감사합니다. 할 일 없을 거예요.
かっちゃんの救出に成功した 僕たち。
아쿠만 아니도 할 일 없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そこへヴ ィラン連合は追撃を仕掛けようとしていたが、間一髪のところでグラントリノが援護に駆けつけてくれたのだった。グラントリノ！
こっちもあと二人終わらせる。
소울캘리버 식스 언제예요? 그 인퍼놈님이 요즘 열심히 하시니까 저 인퍼놈님 방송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게임 밀린 게 많아가지고 <laughs> 뭐 못해요. 하!
どいてもらう。
어, 아우, 내가 당했다.
ボル
그렇지, 그란토리노!
譲るか。
최번개 같은 캐릭터라서 이게 잡을 수가 없어.
どいてもらう。息をもつかせぬ。
짜샤, 못 잡겠지? 못 잡겠지?
얄다바오트님 쿠키 한 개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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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할 일이 없다는 건 벌칙 게임으로 한다고 알고 있을걸.
아하하, 얄단 향기 감사합니다.
覚悟しろ。
어메이징! 봤죠, 봤죠?
時代は熱々よ。
크, 잘해, 잘해. 이 게임 나 소질 있어. 트로피 난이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트로피 난이도가 얼마나 어려운지는 목록은 안 봐서 모르겠어요.
New Stories。
야, 그란토리노 얼마나 멋있는 앤데.
やられ たな。
빵진니님 쿠키 한 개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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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一手で綺麗に形勢逆転だ。
시메쿤 로리 자 나이 페미니스토 데스.
強制発動。
아, 빵진이 한 개 감사한데 그 잘못된 정보거든요. 수정하세요.
待て、先生。
일반인이에요, 일반인.
戸村、君は戦い続けろ。
야, 그란토리노처럼 민첩한 거는 닮은 건데 외모는 안 닮았어.
来ているとは。
현명함이랑 민첩함은 그란토리노 그 자체지. 야, 할 일 없어요. 내가 폭풍왕님 내 갈고리 시킬 거다, 내가 씨. 제, 제가 갈고리 시킬게요.
쿠키 한 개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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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포푸맘
僕はただトムラを助けに来ただけだが、戦うというのなら受けて立つよ。何せ僕はお前が憎い。かつてその拳で僕の仲間を次々と潰し回り、お前は平和 の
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대신해 주시네 또 저분이.
僕らの犠牲の上に立つその景色。
어, 바닥에 보니까 이게 있길래요. 이게 두피 마사지 기기거든요. 이거 하면 시원해.
心置きなく戦わせないよ。ヒーローは多いよな、守るべきものが。
黙れ。貴様はそうやって
아, 이 장면 애니로 보면 진짜 눈물 나오는 장면인데.
壊し、奪い、付け入り支配する。日々暮らす方々を理不尽があざけり笑う。私はそれが許せない。
제가 애니 보면서 최근에 감동한 적이 딱 두 번 있거든요.
年乗り。
그러니까 언제부터 이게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삼 기에서 이 장면 이거 싸우고 나면 올마이트 은퇴식 있거든요.
쿠키 쿠키
同じようなセリフを前にも聞いたな。
탈모 마사지 용이다. 가발은 벗고 해야 효력.
아, <laughs> 유재성님 한 개 감사합니다. 야, 무슨 가발 아니라고. 어쨌든
年乗り花から持ってるやつとじゃ本質が
올마이트 은퇴식이랑 그리고 두 번째가 프리파라에서 파루루 부 그거 부활시키는 장면 있거든요. 그 두 개 보면서 진짜 감동했었는데 내가 최근에. 아, 진짜 아직도 그 장면이 떠오른다.
親として恥ずかしくなったよ。実にみっともない死に様だった。どこから話そうか。
Enough!
야, 프리파라 봐. 얼마나 감동적인데.
ヒーローへの信頼、決定打を僕が
개구리녀나 이어폰요 원래 이 스토리상이 안 나와요. 걔네들은 원래 안 나와.
君が僕を憎むように僕も君が憎いんだぜ。僕は君の死を殺したが、君も僕の築き上げてきたものを奪っただろう。だから君には可能な限りむごたらしい死を迎えてほしいんだ。
ふっと。
笑顔はどうした？
ろくねんまえ落ち着け。
어, 뭐야 이거?
そうやって挑発 に乗って奴を取り損ねた。
짜샤, 선빵은 내 거다.
腹に穴を開けられた。
어,
お前のダメなとこだ。奴と言葉を交わすな。
ねじ伏せよ。
まだ動けるな。限界超えろ。勝利
짜샤.
はい。
押し出す。
이렇게 빈틈을 잘 노려야 돼, 이 게임은.
やるね。茶番だな。
자식 잡기밖에 못 써 너는. 어, 호구구만.
そら行くよ。
어, 뭐야?
やるね。よっと。そら行くよ。と。
来ないのか。
どうだい？
いいね。
히오스요. 히오스 접었다니까 내가.
来ないのか。
야, 히오스 접었는데 난 히오스 이야기 하지 마요.
来ないのか。
やるね。と。
覚悟はいいか。
ずいぶんだね。
平 和 の象徴は
아우, 야, 안 맞았다. 어, 맞았네?
赤になど屈さない。
어이씨, 안 맞을 줄 알았는데. 어, 이게 마지막 삼백 히트! 그렇지.
やりすぎたかな。
잘하죠.
貴様の未来は私が砕く。アメイジング。
S는 기본이지.
まったく。なかなかやってくれるじゃないか。
でけえの来るぞ。避けて反撃を。
避けていいのか？君が守ってきたものを奪う。まずは怪我をして持ち続けたその矜持。惨めな姿を世間にさらせ。
가, 감동적인 장면인데.
平和の象徴。
えっと、何が。え、皆さん見えますでしょうか。オールマイトがしぼんでしまっています。
え、なんだあの骸骨。
자, 이 부분 보고 진짜 감동적이었어요. 진짜. 진짜 눈물 나올 뻔했어. 보면서 와, 개쩐다.
頬はこけ、目はくぼみ、貧相 なトップ ヒーローだ。
이거는 애니로 봐야 돼. 만화책으로도 보면 안 돼요.
恥じ るなよ。
이건 애니로 봐야 돼.
それが本当の君なんだろう。
体が朽ち、衰えようとも、その姿をさらされようとも、私の心は依然平和の象徴。
능력의 대가가 아니라 올마이트가
一かけらとて奪えるものじゃない。
능력을 물려줬잖아요. 그래서 능력을 잃은 거예요. 잃은 거.
素晴らしい。
이제 자신의 힘이 빠져나간 거예요.
じ ゃあこれでも君の心には支障ないかな。
능력을 물려줘서.
あのね、死柄木弔は志村奈々の孫だよ。君が嫌がることをずーっと考えてた。
嘘を。
事実さ。分かってるだろう。僕のやりそうなことだ。あれ？おかしいな、オールマイト。笑顔はどうした？
그러니까 악당 있잖아요. 여기 손 이러고 있는 애.
人助け ってのは命だけじゃない。
이러고 있는 애가 그러니까 올마이트의
心も助けてこそ真のヒーローだと私は思う。
선조라. 어쨌든 뭐 선대 초대
どんだけ怖くても自分は大丈夫だっつって笑うんだ。
올포원
世の中笑ってるやつが一番強いからな。
이분의 손자예요. 손자. 그러니까 자신은 열심히 했는데 알고 보니까 자신 가장 존경하는 자신의 스승의 손자가 악당역
は
楽 しいな。
빌런으로 있어가지고 그런 거예요 지금.
一かけらでも奪えただろうか。
お師匠様のご家族、彼が、
예, 그래서 저렇게 멘붕한 거예요 애가.
私 はなんということを。
올마이트가. 음, 자신이 열심히 히어로 활동했는데 가장 존경하는 스승의 손자를 빌런 되게 만들어서 저런 거예요. 저래서 저런 거야 애가. 야, 스토리가 오십 퍼센트인데?
皆が笑って、皆が笑って暮らせる世の中にしたい。
오리지널 스토리도 있나 본데?
そのためには象徴が必要。これが私のオリジン。だから私。